어휴. 어휴, 저기 그때 땅 사러 오셨던 분 아니세요? 오늘 배 사러 오셨어요?
네.
어떤 배 한번 골라보세요.
농협배.
아, 농협배.
농협배.
어, 저기 제일 크네. 음, 농협배가 마음에 드세요?
응.
오, 진도. 자, 하나, 둘, 셋. 같이 한번 고- 어.
내 둘이 찍어줄게.
엄마 이거 잠깐만.
이거 막 지가 찍는다?
응? 자, 이거.
이야, 사이 좋은데? 찍어요. 눈 크게 뜨고.
네.
이야, 그림이야, 그림. 저거까지 나와, 저 뒤에. 뒤에 다리.
어, 자, 자, 이렇게, 이렇게.
이야, 다시 한번 찍을게요, 어머니. <laughs> 또 한번 찍을게요. <laughs> 어머니. 이야, 저 다리까지 나와. 다시 한번 찍을게요. 다리 보이게? 다시 한번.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아니, 쓰면 안 보여.
손 안 보여? 응. 이렇게, 이렇게.
이렇게 해야지 다리가 보여.
이렇게? 응.
찍어요, 어머니. 여기, 여기. 이야, 여기가 저 다리도 있고 딱 배치를 잘 해놨네.
엄마가 한번 좀 찍어줘봐, 이렇게.
뭐?
엄마가 사진 찍을까?
아까 찍었잖아.
응? 엄마 이거 이렇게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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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모르는 거, 요거 하얀 거. 자, 올라가.
땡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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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<laughs> 두 번 거 아니었어?
응?
두 번 찍었어.
두 번 찍었어요?
기운이 없어서 나한테 그러니까 확 나. 아니잖아, 메리골드.
음, 어떻게 분양할까? 그거? 어? 아이고, 나도 한번 꾸며볼까? 아, 음. 로션을, 이거. 예, 예, 예. 어. 음, 머리 빠지지 말고. 음, 어성초, 녹차, 소주, 물 바로 해가지고, 음, 아침마다 이렇게 뿌려줍니다. 음. 변신 끝. 이야.
조심하세요. 너무 됐어, 됐어. 아, 밤에 그래, 그래서 이게. 밤에 내려다 보니까 이게 쭉 있더라고.
그래서 여기가 야경이,
그래서 내가 애들한테 이거 뭐, 자기한테 이거 뭐냐고 물어본 거잖아.
음, 그래서 야경이 이쁘다 그러는 거야.
응. 이게 녹차.
어? 가면 돼.
가면 되지.
어,
배 민감해 내가.
휘 줬을 때.
아유, 저꽃 좀 봐.
우.
여기 바늘 보.
어, 어떤 거요?
요거 요거 요거.
저거, 저거 사서, 예.
<clears throat> 저거 하나 사서 집 짓고 살고 배 타고 나와야 되나?
어디요? 배, 다리 놓으면 되죠, 뭐, 여기.
다리 놓으면 다른 사람이 들어오자.
아, 또 그렇구나.
그래서 요거 하나 딱 사면 되겠다.
저거 하나? 여기서는?
아니면 요거 어때, 요거?
어떤 거, 요거요?
아이고, 끝내주네.
저 쓰레기 많은 거 같은데 괜찮을까요? 저 쓰레기 다 제가 쳐야 되잖아요.
야, 아니, 이렇게 막 둘레길도 돌고.
어, 그러면 여기서는 요섬 하나 사고,
아, 음.
그다음에 조섬 하나 사고,
이게 너무 큰 것 같은데요? 요섭은 필요 없고, 요거 하나.
아, 저거 하지 말고 취소하고 이걸로요?
음, 음. 아, 아우, 야.
어, 요거, 어, 오늘, 오늘 살 거 요거 하나,
경치가 이렇게 좋으니까.
담기 하나.
아, 어머니 저 멀리 보세요, 저, 저.
그러니까.
아니, 여보, 저 바다에 저런 섬이 다 있는 거야, 그러면?
네. 무인도죠. 다 사람 없는 섬.
저, 저, 테두리에 있는 거 저런 거는.
아, 그런 거는 저 육지일 수도 있고요.
아우, 세상에.
육지는 조금 비싸서 못 사요.
<laughs>
서, 섬이나 어떻게.
아우, 너무 이쁘다. 응? 다 저기가 섬인가 보다, 저, 저. 그러니까. 백고동 소리도 나네, 어머니. 백고동 소리.
가는 거네.
정이 많이 나오는데.
뺑 보고 왔나? 아, 여기 가면 되겠구만.
여기서 일 박 더 하고 싶다, 여보.
음. 어이구.
거기 웬 강원도가 바다.
땅 보러 오셨어요?
응?
땅 보러 오셨어?
아니요, 경치 보러 왔어요.
아, 어, 네?
누구세요?
아, 여기 좀 땅 좀 갖고 있는 사람인데.
아니, 아까부터 계속 쫓아다니면서 말 시키는 것 같아.
음, 아니, 보니까 손이 큰, 크, 크신 것 같아서 땅 보러 오셨나 해서.
아니, 그만하세요, 좀. 아니, 그만하시라고요. <laughs>
<laughs>
음, 저거를 하네, 이게. 찍으시고.
어?
어떻게 앉으실 거예요?
어, 그, 그렇게, 어.
앉아?
음, 음,
여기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여기서.
음. 어딨어? 손 흔들어봐. 자, 어, 고기야? 그 맨날 찾아도 못 찾겠네. 어떤 게 꽃인지 사람인지. 음.
잘못 잡았어. 수목금이 아니고 목금토라는데.
손 흔들어봐, 손.
얘기를 했어, 했어 지금.
크게 안 보여, 잘. 어. 오유.
이름이 뭐예요? 금계국이야?
너 동영상 찍는 거야 또?
어.
사진 찍으라니까.
사진? 잠깐만.
인가?
그러게, 이거 어떻게 비 오면 어떡하지, 이거?
빌려가겠지 뭐.
어?
비 오면 빌려가겠지.
비 오면, <laughs> 음, 야, 걱정되네.
<laughs>
비 오면 어떡하나, 이거? 어? <laughs>
어머나. 응? 여기 수영장이야.
어?
수영장.
어디가?
밑에
아,
수영장이 있어요, 언니.
어머, 어머.
이야.
<laughs> 이야.
아니, 웬일이야.
그 수영이란, 아,
여름에는, 어머,
야, 이게 진짜 걱정거리가 생겼네. 이거 비 오면 어떻게 하나, 이거. 어? 걱정거리가 생겼네, 이거. 비 오면 어떡하지, 저거?
비나이다, 비나이다.
응, 응,
그 순간 정말로 바다가 갈라지며 길이 생기고 그 위로 무지개가 뜬다.
응.
할머니는 그것을 보고 기뻐했지만 이미 기력을 다 써 바닷길을 건널 수 없었다. 그때 마침 모도로 건너간 사람들이 먹을 물이 부족하여 호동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고, 할머니 이게 아니 이게 다 무슨 일이야. 바닷길이 열린 것을 보고 신이 도왔다며 기뻐하다 길을 건너온 후에야 뽕할머니 간절히 기도한 기도가 길을 만들었다는 걸 알게 된다. 이후 영등신이 되어 하늘로 올라갔다고 한다. 내 손녀가 신이 되었다. 뽕할머니는 간절히 빈 뜻에 손녀 달래를 만나게 되어 이제 여한이 없다며 숨을 거뒀고, 마을 사람들은 뽕할머니를 기리며 그 자리에 계단을 쌓고 매날 제를 지낸다.
이야,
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별 얘기가 아니야. 아유. 호랑이하고 별 얘기가 연관성이 나는 호랑이가.
응.